자, 이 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런 빌딩은 뭘로 봐요? 간계다. 간계, 간계, 간계. 간계니까 이런 빌딩은 간계를 본다. 그러니까 여기서 오늘 점을 쳤어. 그러면 간의 역, 간의 힘이 작용을 한다는 얘기지. 산의 힘이, 어, 토의 힘이 작용한다 이거예요. 그런데 나는 근데 괘가 오늘 화가 나왔어. 그러니까 화생토로 좀 설기를 당한다. 설기를 당하지만 괘가 내 화극금으로 다 이겨먹는다. 그러니까 길하다. 아, 이렇게 보는 거죠. 근데 오늘은 두 가지 봐야겠죠? 지금까지 배운 거 천시를 보게 되면은 오늘 청명하니까 건계도 있겠고, 그죠? 어, 그다음 간계도 있단 말이에요. 건계도 있겠고 간계도 있는 거죠. 자, 천시는 건, 건이야. 장소는 간이야. 이게 두 개를 해, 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얘가 토생금을 해주네. 그러니까 건이 더 세죠, 지금.
네.
생극에서 건이 더 세단 말이야.
네.
세는데 이 센 걸 내가 화로, 화극금을 딱 제압을 하지. 아, 그러니까 괜찮다 이거지. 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안 돼요?
한참을 돌려야 돼.
내가, 내가 화잖아.
그러니까 한참을 돌려야 돼.
지금은 이해를 해.
음.
이제 집에 가서 까먹어.
까먹어.
근데 이렇게 녹음하고 듣고 또 노트한 거 보고 그러면 알아. 노트 해주잖아. 그다음에 넌 그거 공부 다 적어놔.
자, 이번 시간은, 아, 지리행 했어요. 세 번째, 인사의 응. 인사의 응. 인사는 뭐예요? 사람, 사람. 사람에 관계된 거죠. 사람 관계된 거. 어. 자, 사람은 개성으로 나눌 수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그래요. 이렇게 막 섞여 있어. 그러면 그 하나로 개를 잡아를 못 잡죠. 이러면 한 사람은, 한 사람은 잡을 수가 있겠죠. 어. 괴상을 논하는 게, 자, 우리 했던 건금은 뭐예요? 건금. 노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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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인네, 윗사람, 존장, 아, 이런 사람.
존장, 할아, 노인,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죠? 그러면 태금은? 태금은 소녀, 소녀, 아, 젊은 여자, 젊은 여자, 어, 귀엽고 이쁜 여자, 어, 아, 매력적인 여자, 소녀, 소녀.
소녀,
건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리, 리께는 방금 했잖아. 중녀, 중녀.
중, 중녀,
중녀인데 환하잖아. 환하니까 좀 화려하고 좀 사치스럽고 명품백 들고 뭐 이런 여자들이에요. 어, 어, 좀 사치스러운 여자, 어, 환한 여자, 환한 여자. 멋쟁이지, 멋쟁이, 환한 여자, 여자. 멋쟁이, 멋쟁이, 멋쟁이. 어, 건태리진. 자, 진께는 진께 장남이에요, 장남.
장, 장남,
장남처럼 뚝심이 있고 책임감이 있고, 응? 권력과 파워도 있고 급하고. 어, 이게 장남이에요, 장남, 장남.
자, 인사행은 이걸 봐라 이거, 이런 거. 그 다음에 어태리진 얘기했지. 그 다음 손깨, 손은 장녀잖아, 장녀.
손, 손.
장녀. 장녀처럼 어, 좀 부드럽고 중개도 잘하고 그래 토닥토닥도 잘해주고 조용조용 하면서 바람처럼 이렇게 멀리 멀리 중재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어, 어. 장녀는 부드러운 여자예요. 일단 대신에 뭐가 없어요? 단점은 줏대가 없다. 줏대가 여기도 옳고 여기도 옳고. 그러니까 뭐 자기 정확한 줏대는 없어. 우유부단해. 우유부단해. 장녀. 손감, 손감이죠. 다음에 감, 감, 감깨. 감은 뭐예요? 감은 중남이죠. 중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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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남. 자, 감깨는 겉에는 부드러워 보여도 속은 센 사람이에요. 감깨가. 왜? 겉에는 음이 있어서 부드러워 보이는데 안에는 양이 딱 들어갔기 때문에 가시가 딱 있어. 그래서 겉에는 부드러워도 센 사람이다. 중남이다. 중남. 어, 중남. 손감, 간, 간. 그 다음에 간깨. 간은 소남이죠. 소남, 소남, 소남. 막내. 소남. 어, 소남. 자, 간은 뭐예요? 음이 올라가는 위에가 딱 막았어. 정지. 정지했으니까 어떻게 돼? 변화다. 이거 변화. 돌아가든지 넘어가든지 옆으로 휘어가든지 이게 변화가 일어난다. 이게 간깨. 그죠? 비가 오다가도 간깨가 딱 나오면 비가 멈춰요. 햇빛이 쨍쨍 찍어다가도 간깨가 나오면 변화. 정지 변화. 어, 비가 온다 이거야. 소남이죠. 손감, 간, 곤. 간, 곤. 곤. 곤은 엄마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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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또 나이 든 여자. 어. 어, 이렇게 보면 되죠. 이렇게. 요게 인사의 응이다. 이게 인사의 응. 응. 이, 이 인사의 응. 그래서 요것도 비하고 관계를 봐라 이거야. 그때 물으러 온 사람이 여기 어디에 해당되냐 이거야. 어디에. 그것도 감안을 해라 이거야. 감안을. 중남이 물어왔는지, 곤에 해당되는 여자 물어왔는지, 건에 해당되는 사람이 물어왔는지, 주로 여자가 많겠죠. 주로 물어오는 사람은 여자. 그럼 거의, 거의 리깨나 곤깨가 많을 거야. 그죠? 타로 샵 하게 되면은 태깨가 많겠죠.
네.
소녀들이 많겠지. 강남 앞에 보면 다 타로들 다 여자들 이십, 삼십 대밖에 안 들어와. 어. 다 이쪽으로. 이걸 감안을 해라 이거야. 감안. 어. 어떤 누가 물어보는 이게 인사의 의미야. 인사의 의미. 어. 그죠? 어? 잘 이해가 되죠? 어. 어. 그러니까 이런 것도 감안을 해서. 어. 그럼 본인들은 그 뭐에 해당되는지 본인들 한번 얘기해봐요. 본인은 뭐에 해당되는 것 같아요?
저요?
음.
중요?
리께?
음.
리께. 응? 리께. 어, 리께 되는 거. 우리 김인수 선생님 뭐에 해당돼요? 본인 생각에 뭐에 해당되는 거야?
음.
택계?
네.
택계?
택계라고 해, 택계라고.
네? 리께?
네.
곤깨? 어. 아, 셋, 셋, 셋 중에 하나지.
왜 본인 마음 소녀하고 싶으면 소녀해.
본인 마음에 달린 거야. 어.
소녀해.
어, 뭐, 뭐야? 리께.
이제 엄마.
리께가 얼, 리께가 맞을 것 같은데, 근데.
엄마야.
예, 내가 아니야. 외력은 또 이게 상자의 눈이 중요해.
중요해, 중요해.
아, 그냥 리께 정도. 어. 이게 꼭 나이를 꼭 따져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봤을 때 느낌이 느낌. 어? 아니 저 칠십 먹었어도 한 사십 대 같이 볼 수가 있잖아.
아, 그럼 어, 소녀, 소녀 하면 소녀야?
그럼 중요야 그러면은. 어? 아니 저 삼십 대인데도 한 오십 대 같이 볼 수가 있잖아. 그러면 곤깨야. 어. 자, 그러면 저, 저 원장님은 스스로 생각하기에 어디에 해당돼요?
곤깨죠?
곤깨? 아, 곤깨. 여기.
택계라고 그래.
어. 우리 김영희 선생님은?
그럼 욕먹지.
김, 곤깨?
저도요. 네.
아, 우리 도사님은?
진괴.
진깨? 아, 진깨, 진깨, 장남.
진괴.
그렇죠, 장남.
곤깨도 여자들도 곤깨 같은 마음이.
어? 건깨도 될 수 있죠. 건깨는 여장부 스타일, 여사장, 씩씩한, 어, 여자지만은 남자 같은 여자 있잖아.
어,
남자 같은 여자. 이런 건 여자지만 건깨로 봐줘라 이거야. 보이는 대로 보는 거야. 보이는 대로. 보이는 대로. 어, 보이는 느낌대로. 또 남자지만 여자같이 비리비리하고 막 이런 여자, 남자가 있잖아. 아, 그런 남자는 뭐 이렇게, 어? 뭘 봐야 되겠어, 그건. 어? 뭐 이런 걸 봐야 되겠지. 택계나 뭐 리께나 이런 걸로.
최, 최순실 건깨.
어. 어. 최순실 같은 건깨 이런 걸 봐야 이거지. 유관순, 잔다르크 이런 거 건깨야, 건깨. 건깨. 강하잖아. 그렇게 봐라 이거야. 보이는 대로. 꼭 나이 갖고 따지는 게 아니에요. 느낌대로 봐라. 느낌. 아까 느낌 뭐라 해요? 느낌. 이 삼료가 뭐라 했어? 삼료. 보이는 대로, 보이는 대로, 뭐, 보이는 대로. 그 다음에 들리는 대로, 들리는 대로, 들리는 대로, 리.
들리는 대로.
그 다음에 느끼는 대로, 느끼는 대로, 심. 이게 삼료라고 그러죠. 삼료. 내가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느끼는 대로. 그렇게 보는 거예요. 실제로 너 호적 까봐 이게 아니라 민지 까봐 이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인사의 응은 그렇게 한다. 아, 그렇게 한다. 자, 다음으로 네 번째. 때응이 있어요. 때응, 때의 응, 때의 응. 때는 뭐냐? 시간을 보는 거예요. 시간. 언제냐 이거. 아침, 점심, 저녁. 언제냐 이거. 언제, 언제. 때응. 그 다음에 여기는 때응이기 때문에 월, 일, 시. 이게 다 해당이 되죠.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신사일이란 말이에요. 신사일.
신사일이야. 신사일에 지금이 을유월이에요?
네, 오늘까지.
을유, 을유.
을유 맞죠? 어. 을유월. 을유월에 신사일이야. 금이 세네. 응? 유금도 있고 신금도 있고 또 사유축 금, 금국이고. 그죠? 그 다음에 어 그렇죠. 금이 세네. 어. 화금인데 이, 이 안에도 경이 들어있죠. 그래서 경도 들어있고 어, 갑을도 있지만은 그래서 금이 좀 센 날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오늘이 을유월의 신사일이잖아. 금이 제일 세잖아 지금. 어. 금이 세. 그러니까 금이 센 시간이다. 이거 센 시간. 이걸 봐라 이거. 이걸. 그러면은 어 임묘월. 임묘월이 되게 되면 얼, 아니야. 목이잖아, 목. 그죠? 목. 임묘, 임묘 목이니까 오늘은 사일이지만은 또 유월의 사일이야. 사유축 해갖고 삼 앞에서 금국이네. 임묘월 같으면은 목기가 세다 이거야, 목기가. 아, 어. 그 다음에 어 뭐예요 또 사오. 사오 월일 같으면은 화기가 센 거죠. 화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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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이거야. 어. 임묘 진 사오 미 신유. 그 다음에 신유. 신유 월일. 월일 같으면은 금이 세잖아요. 금이. 금이 세잖아. 어. 그 다음에 해자. 해자 같으면 수가 세잖아. 수가. 어. 또 진술축미. 진술축미 월일 같으면은 토가 세다 이거야. 이걸 감안을 하라 이거예요. 감안을. 감안을. 그러니까 오늘은 유월의 사일이야. 아, 화도 세고 화금도 할 수도 있지만은 사유축 금문에서 금이 센 날이다. 이렇게 간파를 딱 한다. 아, 그래서 금한테 점수를 더 준다. 금한테. 이렇게 보면 되겠죠. 어. 그래서 이 금이 내가 점괘를 했는데 내 체가 만약에 금이야. 체계가. 그러면 더욱더 좋고 또 금생수하니까 감기가 나왔어. 그럼 더욱더 좋다 이거야. 근데 내 체계가 진계나 성계가 나왔어. 그럼 목이요. 금극목 하니까 좀 빼줘라 이거야. 빼줘라. 감안을 해라. 어. 자, 그러면 벌써 지리의 음 일 번. 뭐 천시. 천시음, 벌써 지리의 음, 인사의 음. 그 다음에 때의 음까지 나왔어. 네 가지. 이런 걸 다 감안한 거예요. 어, 감안을. 여기에 때의 음이다. 오 번. 자, 육 번. 자, 고려할 사람들이 많죠. 갑자기. 어. 이런 것까지 알아야, 아, 이런 것까지 알아야 일, 이, 몇, 몇 번 했어? 일, 이, 삼,
오 번이, 오
사가 때가 때.
어, 사, 때.
번이
오 번. 오 번은 방위, 방위, 방위. 그 옛날에 그 사명당, 사명당. 사명당의 스승이 누구예요?
서산대, 서산대사님.
서산대사죠. 서산대사. 서산, 서산, 서산대사의 제자가 그 유명한 사명당이에요. 그 두 분이 이렇게 길을 가다가 날이 저물었어. 날이 저물어서 어느 민가에 하룻밤을 청합니다. 했더니 아유 어서 오세요 해갖고 그 주인이 아, 출출하실 텐데 어, 어, 방에 들어가 계시면은 제가 식사를 올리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두 분이 아유 고맙습니다 해갖고 들어가 앉아 있었어요. 앉아 있으면서 둘이 그냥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오늘 저 식사가 뭐가 나올까? 하나의 음, 음식점이에요. 우리도 음식점 배웁니다. 식사가 뭐가 나올까? 해서 둘 다 개를 딱 찾아보니까 그땐 단시점을 쳤어요. 단시, 단시점이 또 있어요. 어, 그 간단한 건데 단시점으로 뭐가 나왔냐? 이렇게 나왔어. 둘 다 똑같이. 사가 나왔어. 사. 사. 그 사가 나왔어. 사는 뭐예요? 뱀이잖아, 뱀. 동물로 뱀이잖아, 뱀. 그러니까 뭐 뱀죽이 나올래나? 이건 아닐 거 아니야. 어? 뱀고기가 나오겠어, 설마. 어, 뱀고기가 나오지 않을 거 아니야.
추어탕, 추어탕 나오겠다. 추어탕 나오겠다.
<laughs> 그럼 사가 나왔으니까 사는 뭐예요, 사? 자, 이 뱀은 이렇게 생겨갖고, 이렇게 생겨갖고 길잖아,
기.
네.
이렇게. 뱀은 긴 거가 나올 것이다, 뱀이니까. 그러니까 사명당이 뭐라 그랬어요? 아, 국수가 나오겠어.
국수, 어, 스님이니까 국수.
국수, 국수, 국수. 국수. 스님이니까 뭐 고기는 안 줄 거 아니야. 국수가 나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서산대사가 깔깔깔 웃더니 아닐세, 수제비가 나올 것이다. 아, 그랬어. 수제비가 나올 것이다. 그랬어. 그래서 아니 스승님, 아니 그 스승님 걔도 사가 나왔는데 왜 수제비입니까? 아니 뱀이 나왔으니까 긴 게 나와야 되니까 국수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랬어요. 그러니까 서산대사가 맞는 말이네만 뱀도 뱀도 저녁이 되면 이렇게 또아리를 튼다 이거야.
네.
또아리를 터서 이렇게 이렇게 있는다 이거예요. 뱀도. 그러니까 똘똘똘 뭉쳤으니까 수제비다 이거예요. 수제비.
음.
어. 그래서 식사가 나왔죠. 나왔는데 뭐가 나왔어요? 수제비가 나왔대요. 수제비가. 어. 그래서 그 바깥 주인이 아니 당신 왜 아까 국수 하는 것 같으면 수제비를 끓였어? 그러니까 아 허기지신 것 같아서 빨리 하려고 국수를 이렇게 쓸고 귀찮잖아 이거. 그러니까 수제비를 떠갖고 빨리 했다 이거야.
자, 요렇게 여기서 뭐를 한 거예요? 뭐를? 우리 그 시공 중에서 이치, 이치, 이치를 생각하라. 이치를. 저녁이야, 저녁. 밤이야. 밤이면 뱀도 잠자러 들어가요. 안 움직여. 그냥 똘똘똘 뭉치고 있다 이거야. 이런 이치를 생각하는 거 생각하라 이거야. 그냥 뱀만 생각하지 말고. 어. 그래서 수제비가 나왔다 이거지. 그렇게 이치를 생각하면은 훨씬 더 훌륭한 딱딱 맞는 점괘를 뽑아낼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어. 자, 다섯 번째는 방위예요. 방위. 방위. 어, 우리 방위 또 한번 해보죠. 어. 자, 건괘. 건괘는 어디예요? 방향, 방향.
서북쪽,
건가 서,
어?
서북쪽,
서북,
서북, 어, 북서, 서북 같은 말이에요. 건태, 태는
태는 서쪽,
서쪽. 자, 그 다음 리,
남쪽,
남쪽.
남쪽,
그 다음 진,
진은 동, 동쪽,
직목, 동쪽,
동쪽. 어, 건태, 리진. 그 다음에 손, 손,
동남쪽,
동남쪽,
동남쪽. 손, 간, 손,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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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쪽이죠.
북쪽,
북쪽, 어, 북쪽. 손, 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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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간.
북동쪽,
북동쪽이죠.
북동,
북동. 어, 북동. 곤, 고른.
서남쪽,
서남,
그렇죠. 서남쪽, 남서쪽. 이 방위만 하면 되는 거죠. 방위만. 어, 방위만. 자, 아까 천시, 그 다음에 지리, 그 다음에 인사, 노인이냐 뭐 이런 것도 인사했고, 그 다음에 때, 때도 했어. 근데 얘가 이게 삼차원적으로 생각하는 거지, 입체적으로. 어느 방향에서 왔냐 이거. 어느 방향에서, 어느 방향에서. 자, 이, 이, 이 여덟 가지 방향 중에서 어느 방향에서 왔느냐, 그것까지 생각하라 이거예요. 또 어느 방향에서 온지 몰라. 그러면은 나는 상담자하고 내담자야. 상담자의 내담자가 어느 쪽 방향에 앉아 있느냐, 그거 갖고 또 감안을 한다. 그죠? 지금 어느 쪽에 앉아 있어요? 이쪽이 지금 무슨 방향이에요? 이쪽이 앉아, 나 지금.
북쪽,
남쪽. 저쪽은 뭐, 예,
저는 북, 북쪽에 있죠, 지금. 북쪽에 있고, 북쪽에서 지금 뭐예요?
남쪽,
북쪽, 서남, 동남쪽,
남쪽, 여기
남쪽,
동남쪽, 아, 서남쪽, 서남쪽,
동남쪽 정도 되겠네. 아, 서, 서남쪽 정도 되겠네. 서남쪽, 서남쪽. 지금 정확히 남쪽에 앉아 계시고, 어, 여기 또 서남쪽에 있는 거죠. 자, 그럼 서남쪽에 있다. 서남쪽에 있으니까 뭐예요?
동부,
곤괘 영향 아래 있다 이거예요. 곤괘, 곤토, 곤토, 곤토에. 곤토의 영향 아래 있으니까 토가 오든지, 그죠? 금이 오든지 하면은 길하다. 이건 길하다. 그죠? 근데 감괘, 감괘 이렇게 수가 오게 되면은 흉하다 이거죠. 그걸 받으니까. 이런 걸 또 감안을 해라. 감안을 해라.
그러니까 우리 다 경험에 의해서. 그래서 이게 뭐 하나씩 하나씩 아니라 그냥 나중에 되면 저절로 습득이 되는 거죠. 탁 보면 아, 뭐 방향은 어디 어디 딱, 딱 전체적인 점수가 어느 정도 이렇게 탁 나오겠지 이제. 응? 나와요 안 나와요? 조 원장님. <laughs> 나오겠지? 어. 자, 이렇게 하는 게 방위의 응이다 이거야. 방위의 응. 어. 그래서 이 방위도 어, 잘 생각을 해라 이런 얘기죠. 방위도. 방위도.